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8장 26절에서 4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26장에서 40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합니다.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빌립이 달려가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는 것을 듣고 말하되 읽는 것을 깨닫느냐? 읽는 성경 구절은 이것이니 일렀으되 그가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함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 내시가 빌립에게 말하되 청컨대 내가 묻노니 선지자가 이 말한 것이 누구를 가리킴이냐? 자기를 가리킴이냐? 타인을 가리킴이냐? 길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러 그 내시가 말하되 보라, 물이 있으니 내가 세례를 받으면 무슨 거리낌이 있느냐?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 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가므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하니라. 빌립은 아소도에 나타나 여러 성읍을 지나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가이사랴에 이르니라. 아멘. 오늘도 주의 은혜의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오늘 묵상할 말씀은 사도행전 8장 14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역시 전도자 빌립의 전도에 관한 일화 그 말씀입니다. 주의 사자께서, 주의 사자로 표현된 성령께서 빌립을 남쪽 길로, 그러니까 그 광야 길로 인도하십니다. 그렇게 가다 보니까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국고를 맡은 관리자, 그 관리자 내시가 있습니다. 그가 그곳에서 수레를 타면서 가고 있는데 거기에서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읽고 있었지요.
빌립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그에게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이사야의 선지자의 글을 읽고 듣고 그에게 잘 이해가 되냐 그에게 물어보지요. 그때 여왕 내시가 읽고 있던 부분은 이사야 53장의 고난받는 종에 대한 말씀입니다. 도살자처럼 끌려가는 어린 양, 털 깎는 이 앞에서 아무 말도 못하고 있는 그 어린 양, 그리고 공정한 재판을 받지 못하고 죽어간 그 사람에 대한 말씀입니다. 내시는 이것을 듣고 이것이 누구냐, 이 사람이 도대체 누구냐 합니다. 그래서 전도자 빌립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그에게 설명하고 그에게 복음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리고 원하는 그에게 물세례를 베풀어 주지요. 이제 물세례를 베풀고 두 사람이 물에서 올라올 새에 주의 영께서, 성령께서 그를 이끌어서 다른 어디론가 이끌어 가시고 빌립은 내시는 이제 기쁘게 그리스도인의 삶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처럼 빌립은 예수님을 따라서 이전에도 했던 것처럼 여러 도시를 다니며 주의 복음을 전하고 또 그리고 자기가 고향 가이사랴로 가게 됩니다. 오늘 본문 이렇게 전도자 빌립의 그 전도 이야기입니다. 이곳에는 곳곳에 주님의 은혜의 교훈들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찾아보면서 주님의 말씀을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은혜입니다. 성령님께 순종합시다. 성령님께 순종합시다. 우리 26절에 줄을 좀 그었으면 좋겠는데요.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시되, 여기까지만 줄을 좀 그읍시다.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시되. 그리고 29절에 보면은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있습니다. 거기에도 줄을 좀 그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39절에 보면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 간지라, 거기에다가도 줄을 좀 그어주십시오. 여러분, 사도행전 21장 8절에 보면은 빌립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일곱 집사 중에 하나인 전도자 빌립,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사도행전에 소개된 그의 모습을 보면은 늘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여서 나아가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내시에게 오늘 세례를 주고 또 그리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사라지는 그 모습이 특히 좀 대단해 보입니다. 왜냐하면 여왕의 국고를 맡은 그 관리자 내시 얼마나 부유한 권력가였겠습니까?
사실 그에게 어떤 대가를 바라거나 내가 너에게 세례를 줬어 하면서 선생 행세할 수도 있었을 텐데 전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세례를 베풀자마자 자기의 주도권을 어떤 그런 것들을 내세우지 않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주님께서 맡기신 그 일만 하고 바로 사라져 버렸지요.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빌립을 사용하셔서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귀신을 내쫓으시고 병든 이들을 고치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성령께 순종하는 빌립, 여러분 참 아름다운 사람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질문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는 어떻게 빌립처럼 성령님께 순종할 수 있겠습니까? 빌립처럼 성령님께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까? 네, 성령님께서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그의 음성을 어떻게 들을 수 있겠습니까? 린 페인의 듣는 기도라는 이야기의 그 책에 실린 이야기입니다. 페인이 친구들과 함께 음성 듣는 훈련을 하던 중에 그의 친구 코니에게 아주 특별한 일이 생겼습니다. CCM 가수이자 또 찬양 인도자, 예배 인도자였던 그 코니는 찬양 집회 그 장소에 가던 길에 잠깐 차를 세우고 슈퍼마켓에 들어서 물건을 사려고 했답니다. 그런데 계산대로 가려던 그 와중에 갑자기 성령께서 마음에 잠깐 뒤로 돌아서서 나가거라 하는 그 음성을 들려주셨다고 합니다. 코니가 순종하여서 돌아간 그 순간에 계산대 앞에 강도가 있었거든요. 그가 총을 겨누고 있었거든요. 그는 다행히 그 큰 위험을 좀 피할 수 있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55장 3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여러분, 우리가 순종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주님을 간절히 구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가면 성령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그 음성을 우리 마음으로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이사야 조금 전에 제가 읽어드린 그 말씀에서 너희가 살리라 했지요. 그런데 성령님을 이렇게 따르면은 마냥 행복하고 좋은 일만 있을 것만 같지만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오늘 본문 26절에 보면 주의 사자로 기록된 성령께서 빌립을 남쪽으로 내려가라 하지요. 그리고는 뭐라고 하냐면 그곳은, 그 길은 광야라 합니다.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여 내려갔더니 그것은 햇볕이 쨍쨍 내려지고 물도 없고 풀 한 포기 없는 광야길이었습니다. 성령님 기껏 순종해서 내려갔더니 나를 이런 곳으로 보내십니까? 나를 왜 이렇게 힘들게 하십니까? 순종해서 왔잖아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그렇지요. 주의 음성이라 듣고 정말 복되게 생각하고 따라왔는데 그 자리에 기껏 순종해서 왔더니 고통만 가득하고 어떤 다툼만 가득할 때가, 나를 괴롭게 하는 일만 가득할 때가 많을 때가 있습니다. 너무 절망적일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것이 바로 순종입니다. 그리고 그 순종에는 지긋지긋한 기다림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인내라고 말하지요. 그렇게 순종하고 인내의 시간을 보내고 나면은 바로 그 순종의 그 자리에 오아시스 같은 주님의 은혜의 뜻이 기다리고 있음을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빌립이 성령께 순종하여 광야길로 내려갔습니다. 27절에 보면은 일어나 보니라고 하고 있습니다. 26절까지 광야로 걸어서 이렇게 내려갔는데 27절에 이르러 갑자기 일어나 보니 라고 한, 뭐가 앞뒤가 안 맞잖아요. 그렇죠? 빌립은 이곳에서 앉아서 쉬고 있었거나 너무 힘들어서 쉬고 있었거나 무슨 다른 어떤 멈춤의 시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시간의 간격이 있었다는 말입니다. 인내의 시간이 있었고 순종의 시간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성령님께서 그를 보내신 이유인 간다게 여왕의 내시를 그곳에서 만나게 되지요. 사랑하는 우리 동숭의 성도 여러분, 순종에는 인내의 그 시간 보냄이 필요합니다. 8장 26절에서 그 길은 광야라 하였듯이 순종의 그 길은 광야길, 괴로움의 시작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순종의 시간, 인내의 시간, 그 시절을 좀 더 보내시길 바랍니다. 반드시 반드시 그곳에 주님의 은혜의 뜻이 기다리고 있음을 믿습니다. 이제 두 번째입니다. 성경에서 예수님을 찾으세요. 성경에서 예수님을 찾으세요. 여러분, 제가 예전에 독일 종교개혁 답사를 가서 루터가 있던 비텐베르크 성에 걸려있던 그 그림이 기억이 납니다. 루터가 설교하고 있고요, 회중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무엇이 있냐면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사이에 설교하는 루터와 설교를 듣는 성도들, 회중들 사이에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셨습니다. 이것은 루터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오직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만 전하겠다, 설교하겠다, 드러나시게 하겠다라는 다짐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은 유대인들과 우리 기독교인들이 함께 공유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이 구약 성경을 보면서 메시아, 그 아직도 오지 않은 메시아를 여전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 기독교인들은 구약 성경 속에서 이미 오신 예수 그리스도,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구약 성경 속에서 우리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 속에는 많은 윤리적인 덕목이 나옵니다. 정말로 우리가 가슴에 담고 필요한, 꼭 살아내야 될 윤리적 덕목들이 나옵니다. 모세 오경이 바로 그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도피성 기억하시지요? 아무리 살인을 저지르고 도망간 자라도 여러분 인권이 보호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가 살인을 저질렀다고 해서 그도 역시 무참하게 살해당해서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통해서 도피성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가 법에 따라서 정당하게 심판받을 수 있도록 하셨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통해서 추수할 때에 네 귀퉁이는 남겨놓으라고 하셨습니다. 왜냐? 가난한 자들, 고아와 객과 과부, 이런 사람들이 몰래 와서 밤중에 와서 그 귀퉁이에 남은 추수물들을 먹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에서 마치 끼워 맞추듯이 예수 그리스도를 다 찾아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성령의 빛에 비추어서 구약을 살피고 묵상한다면 우리는 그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우리는 발견해 나갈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빌립은 주의 사자인 성령께 순종해서 광야에 갔고, 그 성령께 순종하여 성령께서 비춰주시는 그 빛에 의지하여서 내시에게 나아가 이사야의 말씀 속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밝히 보여 주었습니다. 고난받는 종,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여기에서 보여주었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빌립이 유대인이잖아요. 그도 처음부터 예수를 믿었겠습니까? 그에게도 예수가 믿어지지 않았겠지요. 구약 성경 속에서 그는 성령의 도움을 받아 그도 역시 그리스도 예수를 발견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빌립이 순종해서 나아갔을 때, 성령의 빛을 받아 그 내시에게 나아갔을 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밝히 보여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성경을 읽을 때 성령님께 도움을 요청합시다. 우리에게 지혜의 빛을 비춰주시고 이 성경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십자가에 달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해달라고 우리 기도합시다. 그러면 루터의 그 그림처럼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성경에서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히브리서 3장 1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처럼 예수를 깊이 생각하고 성경에서 예수님의 은혜를 발견하면서 그리고 삶에서 예수를 살아내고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 묵상입니다. 성도의 첫째 가는 자격은 오직 믿음입니다. 성도의 첫째 가는 자격은 오직 믿음입니다. 오늘 본문 36절에서 내시는 빌립에게 세례를 받으면서 내가 세례를 받는데 무슨 거리낌이 있느냐 합니다. 이 말씀이 어떤 뜻입니까? 내가 어떤 흠결이 있습니까? 내가 세례를 받지 못할 어떤 자격이 있나요? 자격 미달이 되나요? 이런 의미겠지요. 사실 37절에서 여기에 대한 답이 나와야 되는데 성경에는 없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성경 가지고 계신 성경들에 보면 각주가 달려서 작은 글씨로 이렇게 적혀져 있을 것입니다. 혹시 있으면 돋보기를 쓰시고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본에 빌립이 이르되 네가 마음을 온전히 하여 믿으면 가하니라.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믿노라 가 있음. 이렇게 각주가 되어서 적혀져 있지요. 여러분, 빌립이 그렇게 말했지요. 네가 마음을 온전히 하여 믿으면 된다. 그것이 세례받을 자격이다. 그러니까 내시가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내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믿겠습니다. 믿습니다. 했습니다. 여러분, 세례받고 그리스도인이 되는 자격은 무엇입니까? 오직 믿음입니다. 그런데 오직 믿음이라는 이 자격을 우리는 너무나도 쉽게 잊어버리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사단은 이 약점을 가지고 우리를 공격하고 우리의 신앙을 무너뜨리기도 합니다. 그렇게 살았던 네가 예수님 앞에 나아간다고? 그렇게 살았던 네가 주일 예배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린다고 네가 자격이 있니? 너처럼 흠결 많은 사람이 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여 백성 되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자훈련이나 성경 통독의 횟수, 이런 훈련의 횟수는 하나님의 자녀로 조금 더 키가 자라고 성장하게 되는 동력이 되는 것이지 자녀가 되는데 결정적인 조건은 아닙니다. 우리가 어떤 상태, 우리의 어떤 조건으로 구원받는다면 저와 여러분, 그에 합당한 사람이 도대체 여기 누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어떠한 상태와 조건이 우리의 구원의 자격이 되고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는 입장권이 된다면은 그 차별이 존재하는 곳, 차등이 존재하는 그곳에 저는 안 갑니다. 도대체 누가 가려고 하겠습니까? 그곳은 누가 천국이라 부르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에베소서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2장 8절 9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상태에서 조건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내시는 슬픈 사연을 가진 사람이에요. 어린 시절부터 천민이지만 선택받아서 권력가들과 왕족들을 지키고 보호하기 위해서, 도와주기 위해서 선택된 사람들입니다. 이들이 가족을 가지고 그렇게 하면 권력을 가지게 되고 더 바라는 것이 많을까봐 그것을 배제하기 위해서 선택된 어린 시절부터 거세당한 그런 슬픈 사람들입니다. 평생 가정을 꾸릴 수도 없어요. 그리고 권력자들에게 거리낌이 된다면 가차없이 죽임을 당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 슬픈 운명을 가진 이 내시, 그 내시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는 그 소식을 듣고 그가 접했을 때 그에게 정말로 생명의 복음이 아닐 수 없었을 것 같습니다. 다 말할 수는 없겠지만 저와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그렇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것을 오늘 내시가 믿음으로 고백했습니다. 여기에는 그 하나님의 아들이신 창조주 하나님이 담겨져 있고 구원자 하나님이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는지요? 이 사실을 믿으시는지요? 믿으신다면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영원한 구원의 그 생명의 여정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지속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때로는 연약함 속에서 사단의 정죄에 붙들린다면 네가 무슨 자격이 있느냐, 네가 그런 흠결로 주님 앞에 설 수 있겠느냐 할 때, 그래, 나는 자격 없어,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하지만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님 앞에 서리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는 우리 동숭의 모든 식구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연약한 우리를 붙들어 세우시고 성령께 순종하는 우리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때로는 그 순종의 광야길을 걸어갈 때 너무나 힘들 때 인내의 시간을 잘 보낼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다리를 붙들어 세워주시고 그곳에서 주님의 귀한 복의 뜻을 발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성경을 매일 읽고 묵상하고 기도할 때에 그곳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약속들, 십자가에 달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주님 지치고 무너져 있는 내게 부활의 생명을 가져다 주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 때로는 우리의 마음이 연약하고 무너져 내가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할 때 괜찮다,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 앞에 나아오라 하시는 주님의 음성 듣고 용기 얻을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세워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가운데에 몸과 마음에 연약함이 있어 주님 앞에 나오지 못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또 때로는 삶의 자리가 주님 또 일하고 있는 그 삶의 터전이 무너지고 주님 빼앗겨서 힘들어서 눈물로 좌절해서 주님 앞에 나오지 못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 자리를 주님 생명으로 회복시켜 주옵시고 주님 앞에 나와 찬송하고 구원을 노래하는 우리 동숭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